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솔튜브입니다. 들어오세요. 오늘은 신규 코드를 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알려드리고 이제 어, 수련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그대로 있어가지고 할 컨텐츠도 없고 그래가지고 어중간한 단위잖아요. 그래서 수련을 좀 시켜놔야겠습니다. 자, 일단은 코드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어, 이거는 그 전에 신규 코드라고 해가지고 비슷한데 제일 끝에 S와 D 차이예요. 어, 똑같다고 뭐라 그러지 마세요. 자, 그러면은 똑같은 거 아니니까 뭐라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자, 바로 이건데 여기 끝에가 S였거든요. 그 전에 알려준 거는 오천 치카라입니다. 이건 D예요. 지금 보면은 여기에 칠천 치카라가 있잖아요. 자, 칠천 치카라니까 한번 써보면 되겠죠. 엔터 하면은 성공. 자, 칠천에서 오천 치카라에서 만 이천 치카라가 됐습니다. 만 이천 치카라 해가지고 자, 챔피언을 한번 뽑아볼까요? 오랜만에 챔피언 두 번 정도 뽑을 수 있는데 한번 뽑아봅시다. 이타치가 뭐야? 아, 다쳤다. 이타치가 새로 나와가지고 영 점 일구 퍼센트의 확률로 뽑아줄 수 있는데 한번 오공이나 여기 빨간색 있는 샹크스나 이런 걸 좀 뽑고 싶은데 한번 해봅시다. 자, 필요 없는 건 킬루아 이런 거는 필요가 없거든요. 어, 보석도 조금 수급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서 뽑아봅시다. 자, 나의 운은 올마이티, 올마이트, 올마이트는, 올마이트는 어디 있냐 봅시다. 올마이트, 올마이트, 올마이트. 아, 초록색 과감하게 지워줍시다. 챔피언을. 올마이트를 지우고 팔고 한 번만 더 사봅시다. 자, 짠. 아, 리바이. <laughs> 리바이가 왜 이렇게 자주 나오지? 리바이가 <laughs> 나와버렸네. 자, 보석 볼까? 얼마나 있는지. 자꾸 헷갈려 이게. 자, 삼천 치카라 남았는데 삼천 치카라 가지고 할 수 있는 거는 개성이나 이런 거밖에 못 뽑죠. 음, 아쉽구만. 아쉬워. 너무나 아쉬워. 자, 오늘은 그래도 챔피언도 한번 뽑아봤어요. 이제 제가 부섭에 가가지고 수련을 시켜 놓을 겁니다. 그래서 조금 단위를 많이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골드는 많아가지고 골드로 치카라를 한 번 더 올려가지고 빨리 올릴 수 있게 만들어 둬야겠어. 어, 켜놓으면 어차피 골드가 오르니까 치카라를 한 번 더 올려줍시다. 그러면 저는 수련, 수련을 하러 갑니다. 큐디에서 멈출 수는 없죠. 한동안 정체기였다가 수련만 열심히 해가지고 큐엔까지 또 달려봅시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 솔바.